Magcubic 4K 안드로이드 11 프로젝터는 네이티브 1080p 해상도와 390ANSI 루멘의 밝기를 자랑하는 휴대용 시네마 프로젝터입니다. 듀얼 E6와 블루투스 5.0을 지원하여 다양한 멀티미디어 기기와 안정적으로 연결할 수 있으며 자동 보정 기능으로 화면 조정도 편리합니다. 16:9 화면 비율과 높은 대조 비율, 만대1로 선명하고 생생한 영상 감상이 가능해 홈시어터나 엔터테인먼트용으로 탁월합니다. LCD projection 기술을 사용하며 투영거리는 1m에서 4m까지 유연하게 조절할 수 있습니다. 리모컨과 내장 스피커가 포함되어 있어 간편한 조작과 쾌적한 사운드를 제공합니다. 사용자는 초기 화면 설정에 다소 시간이 걸릴 수 있지만 가격 대비 뛰어난 성능에 만족감을 표하고 있어 실용적인 선택이 될 제품입니다. 기계공 X99 PR9 마더보드는 LGA 2011년에서 3소켓을 지원하는 인텔 제온 E5 V3 및 V4 CPU와 호환되며 최대 128GB DDR4 메모리를 장착할 수 있어 강력한 성능을 자랑합니다. 소형 마이크로 ATX 폼 팩터로 서버용이나 데스크탑용으로 적합하며 SATA와 NVMe M.2 슬롯을 통해 빠른 저장장치 연결이 가능합니다. 사용자 리뷰에서는 전원이 안정적으로 작동하고 크기가 작아 소형 서버 구축에 안성맞춤이라는 평가가 많아 신뢰감을 줍니다. 또한 USB 2.0과 USB 3.0 포트를 모두 지원하며 1GB 랜 포트가 탑재되어 다양한 작업 환경에 적합합니다. 전반적으로 견고한 설계와 편리한 확장성을 갖춘 제품으로 추천할 만합니다. CYANMI 8K 광섬유 HDMI 케이블은 10m, 32.8피트와 15m, 50피트 길이로 제공되며 최대 48Gbps의 전송 속도를 지원하는 HDMI 2.1 규격 제품입니다. 8K 해상도 60Hz와 4K 해상도 120Hz를 완벽히 지원하며 다이내믹 HDR과 HDCP 2.3 등 최신 영상 및 음향 기술과 호환되어 고화질 콘텐츠를 더욱 생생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케이블 외부는 braid 차폐 처리로 신호 간섭을 최소화하고 4.8mm의 슬림한 외경으로 깔끔한 설치가 가능합니다. 다양한 모니터, TV, PS5, 블루레이 플레이어 등 다양한 디바이스와 호환되어 집에서나 사무실에서 고성능 멀티미디어 환경을 완성해줍니다. 뛰어난 내구성과 안정적인 호환성으로 고화질 영상과 사운드를 원하는 분들에게 적극 추천합니다.